정해연 작가의 홍학의 자리는 한국 미스터리 스릴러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은 작품입니다. 특히 예측을 뛰어넘는 충격적인 반전으로 많은 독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죠. 소설은 첫 문장부터 독자들을 단숨에 사로잡습니다. 호수가 다현의 몸을 삼켰다. 한 남자가 사체를 호수에 유기하는 장면으로 이야기가 시작되죠. 그는 교사, 사체는 그와 부적절한 관계였던 학생입니다. 그런데 시신에는 목 졸린 흔적과 함께 칼에 찔린 자국이 남아있어요. 과연 다현을 죽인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야기는 다현의 주변 인물들을 하나씩 조명하며 진실의 조각들을 맞춰 나갑니다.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사건 이면에는 등장인물들의 얽히고설킨 관계와 은밀한 욕망, 그리고 이기심이 도사리고 있죠. 독자들은 사건의 진범을 추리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단서를 발견하지만 작가는 그 모든 예상을 비웃듯 마지막 순간까지 숨막히는 반전을 던집니다. 홍학의 자리는 단순히 범인을 찾는 추리소설이 아닙니다. 이 책의 가장 큰 강점은 인간의 이기심과 악의를 섬세하게 파헤친다는 점이에요. 등장인물들은 모두 자신의 욕망을 위해 타인을 이용하고 가면 뒤에 진심을 숨기죠. 작가는 매끄러운 말과 행동 속에 감춰진 인간의 저열한 본성을 날카로운 필치로 드러내며 독자들에게 씁쓸한 공감과 동시에 깊은 통찰을 선사합니다. 작품 제목인 홍학의 자리 역시 의미심장합니다. 홍학은 수컷이 암컷을 밀어내고 그 자리를 차지하는 습성이 있다고 해요. 이는 다른 존재를 밀어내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인간의 잔혹한 생존 본능을 은유적으로 보여주는 장치입니다. 속도감 있는 서사와 정교하게 짜인 플롯, 그리고 마지막까지 예측을 불허하는 충격적인 반전. 홍학의 자리는 한국 미스터리 스릴러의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을 만한 수작입니다. 단순히 재미를 넘어 인간의 본성에 대한 묵직한 질문을 던지는 이 소설은 독서의 깊은 만족감을 선사할 것입니다.